안녕하세요, 소하논토파입니다. 오늘은 재영이랑 같이 플레이할 건데요.
시끄러워, 이 자식아.
일단은 <laughs> 시작을 하겠습니다.
돈 좋다. 우리 어머니는 니까지 몰라도 된대.
뭐야?
라이더 하나.
어, 한다.
볼래? 할래?
왜?
해봐도 되나?
어?
한,
하나 해줘라. 딱 한 판이야.
응. 그러면 이것 좀 먹게 해줄게.
네, 일단 동원이가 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야, 동원아, 헬민, 헬민가? 나 아까 내가 한 거 찍어야지. 나 백삼십 갔었잖아.
아, 거짓말 아니네.
어?
어, 어.
맞지?
방금 재영이가 백삼십을 갔었어요.
어. 야, 근데 넌, 어.
야, 동현 엔엠씨 잊었겠지?
응? 몇 일 잊은 건데? 한 달 있어야지 잊어게.
<laughs> 빵꾸 뚫렸어.
왜? 부스러기? 진짜?
아니야?
빵에 꾸가 났어.
<laughs>
빵에 꾸가 났어.
야, 그럼 진짜 지금 어머니 있어.
몰라? 빵에 꾸가 났어.
망구.
빵꾸.
일단
아니, 빵에 꾸. 빵꾸가 났어.
아, 웃겨.
예?
레알 빵꾸남.
아니, 아니 내가 빵꾸 냈어.
나 먹. 어, 그래? 그럼 여기로 먹자.
<laughs> 그럼 가루만 나와.
야.
응? 집에 가서 테이프도 붙여야겠다.
같이 먹읍시다.
먹을 사람 저요. 다 먹을 사람.
어어.
응.
진짜 준 거야?
어.
뻥이야.
잠깐만 집에 갔다 올게.
어머니 있어.
에이, 이거 괜히 들고 왔.
전화해봐.
아니야, 나 손이 없어. 응. 일단 이 책은 놔두고.
근데 나, 야, 타임! 야, 타임! 스톱! 잘 가. 좀, 좀 있으면 다섯 시. 좀 있으면 다섯 시 될 거야.